언제나 변함없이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저희를 창세전에 택하시고 오늘 저희를 불러주셔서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푸른 오월 첫 주일 저희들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사랑스러운 자녀들을 선물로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고 축복하는 어린이 주일로 지키게 하시니 또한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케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이 깨끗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를 통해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신 주님, 저희들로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전적으로 주님만 의지하는 어린아이와 같이 순전한 믿음과 정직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가 어머니 품 안에서 평안하듯이 저희도 주님 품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도록 순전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유아로부터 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귀한 생명들을 허락하셨사오니 저희들이 말씀 안에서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며 주님의 도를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시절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과 믿는 일에 하나 되게 하시고 어린 심령들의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게 하시며 장차 이 사회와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히 쓰임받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되게 하시며 요셉처럼 담장을 넘는 가지가 되어 믿음의 거목으로 성장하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 사람들에게 사랑을 더욱 받은 것처럼 저희 자녀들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어린 영혼들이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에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많은 오락과 캠프가 있지만 진리의 성경 말씀을 배우게 하시고 믿음의 공동체를 어린 시절부터 익히게 하셨사오니 저희들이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빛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치관을 형성하고 활기차게 자신의 미래의 표대를 정하는 이 시기의 학생들과 청년들, 사슴이 시냇물을 갈급해하듯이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의 부름에 응답하는 생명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땅히 행할 길을 어린아이에게 가르치라 하신 말씀에 순종하여 아이들을 예수님 마음으로 사랑하며 말씀 교육과 양육에 헌신하시는 선생님들을 세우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학교를 섬기는 청지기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어 어린 영혼 주님의 마음으로 가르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터넷 중독, 게임 중독, 그릇된 놀이 문화와 같이 어린 생명들을 미혹하는 어둠의 세력을 이길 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이오니 오직 말씀으로 영역하는 주일학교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각 가정에서 저희들이 자녀들에게 기도하는 부모, 믿음의 본을 보이는 부모가 되게 하시고 신앙의 바른 길잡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함으로 저희 각 가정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